유모차 하나 사는데 천이백 달러, 한국 돈으로 백칠십만 원인데요. 미국 중산층 부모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유모차, 카시트, 기저귀, 젖병처럼 육아에 꼭 필요한 제품 대부분이 중국산인데요. 이 제품들에 갑작스럽게 엄청난 관세, 세금이 붙으면서 소비자들은 물론 유통업계까지 발칵 뒤집혔습니다. 들어가기 전에요. 이 채널은 미국 법, 세법, 그리고 financial planning에 대한 전문적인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뿐 아니라 더 많은 유익한 컨텐츠 앞으로도 계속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꼭 부탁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최대 백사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유아용품입니다. 미국 유아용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생산되는데요. 카시트는 무려 구십팔 퍼센트, 유모차는 구십칠 퍼센트, 보행기 구십삼 퍼센트까지 거의 대부분이 중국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관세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품 가격은 최소한 두 배 이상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워싱턴 디씨 외곽의 한 유아용품점 사장 엘리자베스 밀러 씨인데요. 유모차에 관세가 붙는다고 아이를 안 낳겠냐고요? <laughs> 라고 하면서 하지만 현실은 훨씬 심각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카시트나 젖병 없이 아이를 키울 수는 없겠죠. 중산층 가정 입장에서는 생필품 중에 생필품일 텐데 관세로 인해 그 가격이 두 배로 뛴다면 생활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매장 직원들 얘기로는 실제 최근 들어 유아용품을 미리 사두려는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고요. 또 오늘이 가장 싼 날이니 무조건 사두라 라는 그런 말이 우스갯소리로 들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단순히 생산지를 중국에서 다른 나라로 바꾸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요. 사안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유아용품은 아이들의 건강과 또 생명에 직결되기 때문에 미국에 유통되기 전에 반드시 안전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검사 시설이 또 대부분 중국 공장 근처에 몰려 있어서요. 공장만 다른 나라로 옮기는 것도 미국으로 생산을 돌리는 것도 현실적으로는 힘들다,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하네요. 그래서일까요? 이 사안은 정치권에서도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요, 하원 재무위원회 청문회에 나가서요, 민주당 의원들의 강한 질타를 받았고요. 결국 유아용품에 대한 관세 면제를 검토하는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강경한 입장입니다. 중국과의 무역에서 지금은 아무것도 잃지 않고 있다라며 관세 철회 의사는 없다고 선을 그었죠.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요, 미국 소비자들이 직접 체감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담으로, 특히 이제 유모차 중산층이 되겠죠. 그들의 부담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논란은 중국과 미국의 다음 관세 협상 일정인 오월 십일 스위스 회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네요. 유아용품은 자칫하면 미국 측의 협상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의외의 복병이 될 수도 있다고 하고요. 중국 상무부는 미국이 대화를 원해왔고 업계와 소비자의 우려를 감안해 대화를 수용했다라고 발표했는데요. 트럼프는 이에 대해서 중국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며 날을 세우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관세를 둘러싼 팽팽한 외교 신경전 속에서 이제 유모차, 젖병, 기저귀가 정치의 도구에 쓰이고 있는 셈이다라고 하네요. 자, 오늘 내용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이 주변에 많이 계시겠죠. 이 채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주변 분들께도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